제가 사주 공부한 사람이거든요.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저 연애 유튜버가 사주를 공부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신기는 없고요. 사주를 그냥 제가 이제 하고 싶어서 공부하는 사람인데 여자분들 듣고 있나? 그러니까 이게 사주 보러 가면 이 남자 딴 데서 바람 피울 사주라고 들었는데 진짠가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그거 사주에서는 잘 안 나와요. 이 사람이 바람 피울 상인지 이거를 바람이 아니라 돈으로 승화시킬 상인지 그거 잘 안 나오거든요. 나 이제 오늘 깨달았어. 저거 어떻게 구분하는지. 뭐냐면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어. 재다신약이라 해갖고 남자가 재다신약이면 바람을 피운다. 그게 뭐냐면 쉽게 해석해줄게. 남자가 줏대 없는 사주야. 남자가 좀 신약해. 귀가 얇아. 남이 뭐 하자 그러면 따라가. <laughs> 약간 이런 게 있는 사주들이 있거든. 이런 사람이 사주에 그 재성, 즉 여자와 돈을 뜻하는 글자가 많으면 그 글자에 압도돼서 내가 너무 신약해서 그 글자에 이렇게 휘둘리는 거거든. 그래서 보통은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옛날에 남자들은 바람을 폈어. 왜냐면 이 재성이란 게 딱 그거거든. 여자도 되지만 돈벌이도 되지만 취미도 되고 관심사도 되고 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분야를 얘기하는데 우리 아버지 세대에서는 아버지들이 뭐 취미가 뭐가 있어. 뭐 주 육 일째 해가지고 그냥 가서 일하고 와갖고 집에 와서 잠자고 아니면 평일에 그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회식하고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귀 얇은 사람들은 이 술 마시고 하다가 그냥 술 안 마셔. 그 옆에서 야, 여자 끼고 가서 이렇게 놀아보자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딸려가. 딸려가가지고 이 사람들은 또 귀가 얇다고 했잖아. 그러면 또 여자가 꼬시면 살살살 넘어가고 바람을 피게 돼. 이런 식으로 되거든. 근데 이제 요 현대식으로 와서 해석하면 요즘에는 뭐 주 오 일제 했다가 이제 주 사 일제도 실행하는 곳이 많다고 하잖아. 그러면 이 남자들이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제 또 잡을 하나만 하지 않잖아. 요즘은 투잡, 쓰리잡 이렇게 하잖아. 이 재다신약들 중에 그런 애들이 있어. 직장 갔다가 남는 시간은 집에 와서 배달 일을 한다거나 뭐 집에 와서 투잡으로 뭐 컴퓨터 영상 작업을 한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바쁘게 사는 경우는 이 재성을 여러 개로 쓰는 거야. 일을 많이 하든가 아니면 취미를 많이 하는 거야. 자기가 이렇게 막 하고 싶었던 일, 막 이런 거, 뭐 암벽 등반, 아니면 뭐 탁구, 아니면 뭐 여행 막 이런 걸로 이렇게 써버리면 되거든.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아무래도 재다신약인 사람도 바람을 안 피게 돼. 재다신약들이 바람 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관심사를 뭔가 많이 가져야 되는 사람이 관심사는 다니는 일밖에 하나밖에 없고 시간이 많은 거야. 시간이 많으니까 보통 사람은 뭐 그 시간에 뭐 다른 책을 읽는 취미를 가지거나 다른 투잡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걸 못하니까 여자로 쏠리는 거야, 본능적으로.
그래서 내가 예전에 바람 잘 피우는 사람 특징에 그거 있다고 했잖아. 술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했지. 술자리 좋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순수 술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술자리 좋아하는 사람들이 바람을 피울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했잖아. 그 사람들은 기뻐도 술, 슬퍼도 술, 무슨 막 안 좋은 일 있어도 술, 뭐, 뭘 해도 다 술이라 그랬잖아. 축하할 일 있어도 술. 술을 먹으면 뇌를 빼놓게 되잖아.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 뭐 내 취향의 사람이 다가와서 뭐 하자 그러면 에 해가지고 가서 사고 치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이런 거지. 이 여러 가지 일에 신경을 쓰고 바쁘게 살아야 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이 분야가 없을 때, 투잡도 없고 쓰리잡도 없고 취미도 없는 사람들이 이 나머지 재성의 공간이 비어져 있을 때 바람을 피는 거거든. 그래서 여자들이 와서 나한테 물어보면 내가 딱 그걸 물어보면 돼. 남자가요, 쉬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고. 쉬는 시간을 딱 물어보면 금방 구분이 되는 거야. 어, 제 남자친구는요, 퇴근하고 뭐 배달 일도 하고요. 집에서 하는 공부가 있어요. 어, 그리고 제 남자친구는 집에서 프라모델을 그렇게 많이 해요. 막 건담 맞추는 거 미쳤어요. 거기다 돈을 좀 쓰거든요. 뭐 이러면 이 남자는 바람 피우는 남자가 아닌 거야. 이 남자는 이 재성을 이 자기 취미로 막 쓰고 있는 거야. 투잡하고 취미 쓰고 돈 쓰잖아. 여자한테도 돈 써야 되는데 이 사람은 프라모델이라는 재성에 돈을 쓰고 있는 거거든. 그럼 이런, 이런 사람들 바람 안 펴. 왜냐면 시간이 없어. 더 이상 이 사람의 이십사 시간 시간에 잠자는 시간, 일하는 시간, 이 건담 맞추는 시간 이런 거 빼면 더 이상 바람 피울 시간도 돈도 없는 거야. 내가 이런 여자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은 꼭 당신들이 잘못하는 행동이 뭐냐. 남자 이 건담 맞추는 게 바람 예방하는 건데 이 꼴 보기 싫다고 이 취미를 뺏는다. 그러면 이 남자가 이 시간이 비어버리면 이 여자 눈앞에 안 보이는 곳에 가서 무슨 짓을 할까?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겠지. 심심하잖아. 나는 내가 내 취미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하지 말라고 뺏었잖아. 그러면 나가서 바람 피는 거야. 남은 시간과 돈과 막 이거를 바람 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제 남자친구나 남편이 쉬는 시간에 뭘 하고 있는 사람인지 잘 살펴보고 너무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있고 딱히 여자에 신경 안 쓰고 본인한테 집중한 취미나 일이 많다라고 그러면 그거에 직-, 그냥 지원해주라고 딱해. 사주를 빼놓고 봐도 자기 인생 되게 바쁘게 사는 사람 남자들 보면 바람 피울 시간이 없어. 근데 꼭 시간이 남는 애들이 바람을 펴. 기운도 남아. 돈도 조금 남아. 근데 시간이 남으면 그때 기어나가서 뭐 성매매를 한다든가 아니면 노래방 도우미를 만난다든가 아니면 술 먹으러 가가지고 막 술 먹고 돌아다니고 뭐 동호회 다닌다든가 막 이러다가 바람을 펴버리는 거거든. 근데 집에서 건담 프라모델 맞추는 사람이 돈이 어딨어. 건담 사야지. 나도 생각해보니까 나도 그렇게 쓰고 있는 사람이거든. 나도 원래 남편이 두 명인, <laughs> 두 명인 팔자인데, 어, 이거 만약에 내가 방구석에 들어앉아서 내 자기 개발도 안 하고 만약에 살림만 하는 여자였으면 나 분명히 백 퍼센트 바람났어. 백 퍼센트 바람나갖고 딴 남자 만나러 가는 사주인데 내가 이거 어떻게 쓰고 있니 얘들아. 너네 너무 잘 알지?
더보이즈 보러 가잖아. 더보이즈한테 돈 주잖아. 얘가 이 남자 자리가 두 개인데 하나는 남편이 들어앉아 있고 나머지 하나 남자를 사회에서 만나야 되는데 나 이거 더보이즈 보러 가잖아. 나 그렇게 쓰고 있는 거거든. 생각해보면 내가 만약에 덕질을 안 하잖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했지, 예전에도. 나 덕질 안 하면 나가서 뻘짓할 거라고. 그래서 내가 더보이즈가 자, 나한테 잘해야 된다. <laughs> 이러잖아. 더보이즈가 여-, 활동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야지 내가 가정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가 이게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남편이 야, 너는 유부녀가 돼갖고 무슨 덕질을 그렇게 하냐? 이렇게 했으면 이거는 사주명리적인 입장으로 보면 저 남자가 나 바람피라고 장작 넣어주는 거야. 내가 더보이즈 덕질하느라고 하루 종일 즐거워서 다른 생각을 할 시간이 없는데 이 시간을 뺏었어? 그러면 내가 그 나머지 시간 뭘 해야겠어? 나 나가서 뭐 좀 배우고 올게 이러면서 나가서 남자 만나는 거지. <laughs> 재밌지? 요즘은 이게 사주는 이렇게 현대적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되게 재밌어요. 어, 달빛도 좋구나. 맞아요. 같은 맥락으로 컴퓨터 게임은 정말 건전한 취미생활인 것 같아서 요즘에는 뭐 이렇게 서로 뭐 사주도 막 이렇게 쉽게 보러 가고 하잖아요. 괜히 근데 나쁜 사람들이 님들 겁주려고 바람필 사주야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이제 귀담아 듣지 마시고 만약에 바람필 사주야라고 들었으면요. 님들이 그 상대방을 나 같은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만약에 남자야, 님들이 남자인데 여자가, 어, 남자가 막 되게 많은 사주래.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여자 억압하면 안 돼요. 여자는 관이거든요. 이게 덕질하라 그러고 아니면 좀 남자가 많은 환경에서 일을 해야 돼요. 제 여자친구는 미용사라서 좀 그런데요 라고 해도 어, 그러면 미용실도 남자 손님들 많이 받는 위주의 그 미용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업종 변경을 해가지고 본인이 자주 가서 관리를 해줘야 돼. 그러면 여자도 바람 안 피우고 사주에 있는 그 많은 남자를 그렇게 써버리는 거야. 여자도 남자가 막 바람필 사주라 해갖고 남자를 너무 올가매고 감시하고 이러지 말고 남자가 이 여자 빼고 다른 분야에 집중할 수 있고 거기에 돈 쓰면 냅둬야 돼. 그러니까 서로 풀어줘야 돼. 이렇게 풀어주되 서로 이렇게 위해주고 배려해주는 방향으로 가면 이 사주는 그거를 그 방향으로 틀어서 쓰게 돼요. 나쁜 사람들이 그런 말 해. 외모 남녀 이렇게 사이 갈라놓으려고 바람 피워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과거에는 대부분 그랬던 거야. 과거에는 사람들이 먹고 사느라고 바빠서 취미란 게 딱히 없던 세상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주에 여자가 많고 사주에 남자가 많은 사람들이 필연적으로 바람 피는 루트를 타게 됐는데 현대에서는 굳이 그렇게 살지 않더라. 현대에서는 남자도 취미를 할 게 많고 여자도 이런 남자가 많은 팔자를 직업적으로 풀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서로 잘 머리를 써갖고 서로 이렇게 딱 그 환경에 갖다 넣어주면 아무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푼 다음에 내가 남편 보고 야, 네가 진짜 머리를 잘 썼다. 나 덕질하는 거 뭐라 안 하고 진짜 팍팍 밀어준 거 막 티켓 구해주고 막 이렇게 한 거 진짜 이게 가정의 평화를 네가 지켰다 했더니 역시 자기는 천재라고.
저 사람은 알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를 존중해 준 거거든. 어, 내가 뻘짓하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콘서트만 가는 거니까 그거 뭐, 뭐가 나쁜 일이라고 막냐 이거거든. 그랬더니 이제 그게 알고 보니까 가정의 평화를 지킨 거지. 안 그랬으면 나는 나가서 남자를 만드는 사주였던 거지. 사주 명리를 빼놓고 봐도요, 님들아, 상대를 존중해야 됩니다. 상대가 좋아하는 거를 그 취미나 하는 행동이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데 괜히 선입견 때문에 야, 너 뭐 그런 걸 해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여자분들은 남자가 그냥 어느 정도 적당히 게임만 할 때는요, 같이 상의를 해서 하루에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정도는 해라. 아니면 주말에 몰아서 하든가 하고, 뭐 외출할 때는 이거는 그때는 게임을 좀 조율해서 하자라고 하면서 좀 풀어주셔야 되고, 남자도 여자가 덕질 같은 거 한다 그러고 이벤트 간다 그러면 가라고 하세요. 그게 진짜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길이에요. 서로를 올가매면요, 요즘에는 그거를 참고 결혼 생활을 유지할 사람은 없어요. 이거는 연애 때도 똑같습니다. 어, 나랑 항상 같이 있어야지 왜 너는 그걸 해? 야, 그 돈 건담 살 돈 있으면 나한테 써야지 왜 자꾸 건담했어? 그러면요, 어차피 그 돈은 나한테 쓰는 돈이 아니야. 어디 가서 딴 여자한테 쓰게 돼. 그냥 그 건담했을 때 냅둬. 이 또 이 여자친구가 덕질하면서 앨범 살 때 그 앨범 사게 두 개 냅둬. 어차피 그 돈 나한테 안 써. 그 돈을 덕질하면서 사주에 수많은 남자 기운을 그걸로 써버리면 끝나는 거야. 어차피 그 가수들은 내 여자친구 안 쳐다봐. 어, 주제 파악 레전드. 남자들도 솔직히 정신 팔린 거 있으면요, 여자 만나러 간다는 생각이 나요? 안 나잖아요. 당장 가서 나 건담 맞춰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걸, 그걸 인정해 주라고 하는 말이에요. 서로 인정해 주면 별일이 없다. 그 나중에 싸울 때 할 말도 있어. 야, 내가 너 그거 하는 거 뭐라 한 적 있냐? 야, 너 나한테 왜 그래 근데? 막 이렇게 되거든. 이겨. 백전백승이야.